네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붕어낚시꾼 디제이정입니다. 아, 오늘 출조한 곳은 강화도에 있는 어, 창후리수로입니다. 아, 이강리 수로하고 연결된 이쪽 창후리 수로는 제가 어, 이강리 수로는 몇 번 갔는데 창후리수로 쪽은 사실 낚시를 많이 다녀보진 않았어요. 근데 오늘 이제 처음 왔는데, 이제 지난주에 제가 이제 그 낚시를 하면서 우중 낚시를 하게 됐었는데, 아, 오랜만에 참 이 빗소리 들으면서 낚시하니까 참 좋다라고 했었는데 여지없이 오늘도 이번 주에도 비가 지금 내리고 있고요. 지금 잠깐 비가 내리다가 소강 상태인데 거기다가 오늘은 바람까지 좀 심하게 불고 있는 상태입니다. 일단 이 주변에 낚시하시는 분들이 좀 조사님들이 계시고, 음, 살림망을 잠궈 놓으신 분은 아직 안 보이고 있습니다. 어, 오늘 대는 여섯 대 편성을 했고, 지난주에는 글루텐으로만 운영을 했는데 오늘은 이제 글루텐, 옥수수, 지렁이 요 세 가지를 전부 다 운영을 해서 입질을 받겠다는 의지를 어, 붕어들한테 좀 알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바람도 있고 지금 수문을 살짝 오픈 개방을 했는지 어, 물이 약간 흐르는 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좀 어려운 낚시가 될 것 같고, 어, 뭐 해봐야겠죠. 지금 시간이 오전 열한 시 정도가 됐습니다. 아, 이제부터 좀 늦게 오늘, 어, 세팅을 했는데, 아, 지금부터 낚시 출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 하겠습니다. 아, 살림망 가져왔는데 필 수 있을까? <laughs> 지금 뜰채는 미리 준비를 해놔야지. 바람이 너무 많이 부네요. 이 시기에는 어디 어느 지역이나 다 가-, 바람이 심하긴 한데, 아, 강화도 만만치 않아요, 바람.
아, 바람이 엄청 심하게 부네요. 아, 오늘은, <clears throat> 오늘은 한 마리라도 잡는 게 목표로 해야 될 것 같은데요. 분위기가 아, 아무리 봐도 고기가 나올 수 있을 분위기가 아닌 것 같아요. 아, 바람만 좀 자면 좀 믿음이 가겠는데, 어, 바람이 너무 심하게 불어서 글루텐을, <laughs> 글루텐을 비비는데 다 날라가요. <laughs> 글루텐이, 아, 못 살아 진짜. 차에서 비벼가지고 올 걸 그랬어요. 아, 그래서 일단 글루텐 개놨습니다. 아, 오, 야, 한 마리 나오네요. 딱 일곱 치짜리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오, 야, 반갑다, 반갑다. <laughs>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아이고, 반갑다. 오, 잠깐만. 아, 그래도 한 마리가 나와주네요. 생각도 안 하고 있었는데. 아, 아, 이렇게 이쁘게 올리는데. 아, 아, 방금 전에 여기 끝에 이사대에서 찌가 쭉 올라왔는데 제가 딴짓하느라고 못 봤어요. 아, 아까워라. 아, 비가 오니까 카메라 앵글을 잡기가 힘드네요. 파라솔 안에서만 있어야 되니까 지금 파라솔을 하나 덮여야 되는데 파라솔을 하나를 집에, 집에 두고 와가지고 부득이 지금 파라솔 하나 밑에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게 또 카메라가 좀 크다 보니까 아, 앵글이 한정적이네요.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한 마리가 감고 나왔네요. 배를. 일 급치짜리 한 마리 나왔습니다. 대 두 대를 감고 나와서, 아, 지금 시간이 이제 한 시 반이 좀 넘었는데요. 비가 계속 오고 입질이 없어서 그런지 대부분의 조사님들은 다 철수하셨습니다. 지금 저하고 반대쪽에 앉으신 조사님 한 분 딱 남아 계시는데, 어, 일단 뭐 저는 두수 얼굴을 보기는 했는데 뭐 입질이 활발한 편은 아닙니다. 아무래도 이제 비가 좀 많이 내리고 바람이 많이 불어서 이게 둘 중에 하나만 있으면 어떻게든 버티겠는데, 어우, 이게 비바람은 힘드네요. <laughs> 일단 저는 뭐 조금 더 진행해 볼 생각입니다. 아, 바람이 점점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. 비도 더 많이 내리고, 아, 이제 찌보기가 힘들 정도로, 어, 바람 부는 양이 엄청나네요. 일단 이제 계시는 분들은 모두 철수하시고 저 혼자 독탕입니다. 이 넓은 수로에. <laughs> 아, 아침에는 그래도 한 열대 분 계셨는데, 이상 계셨는데 지금은 이제 두 시 접어들면서 다 철수하시고 아무도 안 계세요. 심각하게 고민됩니다. 아직 두 마리밖에 못 잡았는데. 네, 현재 상황이 더 이상 촬영을 할 수도 없고 낚시도, 낚시를 할 수도 없는 상황이에요. 파라솔도 막 거의 날아가고요. 아, 그래서 일단 철수를 하고 있습니다. 일단 애들 방생하고 오늘 잡은 두 마리 방생하고 빨리 철수해야겠습니다. 거의 재난 수준이에요, 재난 수준.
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생각해보니까 제가 포인트를 안 찍었어요. <laughs> 야, 비 와서 도망가는 중인데 포인트 한번 보여드리려고 다시 비 맞고 왔습니다. 아, 오늘 뭔가 안 되는 날이네요. 여기는 주차 여건은 좋은 편이에요. 길 바로 옆에 세우고 저도 바로 내려가서 했거든요. 어, 경사도 그렇게 급하지 않고 괜찮습니다. 저쪽 다리 지나서 저 위쪽으로 쭉 올라가면 저기가 이강리 수로고요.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게 들리실지 모르겠네요. 아, 저 앞쪽까지. 여기 누가 또 쓰레기를 버리고 갔는데 어지간하면 제가 치우고, 치우고 갈 텐데 지금 비 때문에 바람이 너무 심해서. 오. 아, 네, 이제 차 안으로 피신했고요. 쫄딱 젖었습니다. 와, 지금 거의 순간 풍속이 초속 한 지금 칠에서 팔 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요. 아, 지금 엄청납니다. 어쩐지 다른 분들이 다 철수하시는데 같이 따라서 할 걸 그랬어요. 어, 지금 바람이 얼마나 심한 정도냐면 제가 그 파라솔을 묶어가지고 놨는데 그, 그걸 다섯 번이나 묶었어요. 근데 그게 뽑혀서 날아가가지고 지금 살이 좀 부러졌습니다. 그래서 그 파라솔 살이 대가. 아, 그래서 그거 지금 수습하고 지금 온 전체가 다 젖었습니다. 지금 몸이. <laughs> 아, 어지간하면 제가 저도 낚시 열정만큼은 어디 가서 안 진다고 생각하는데 어지간하면 밤까지 좀 하려고 했는데 어, 너무 힘들어서 도저히 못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대도 뭐 투척은 아예 생각도 못하고요. 뭐 돌려치든 뭐하든 자리에서 일어날 수도 없을 정도로 엄청난 바람이, 비바람이 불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장비 말리는 거 뭐 이런 거 다 포기하고 그냥 거의 진흙밭에 뒹굴면서 <laughs> 지금 겨우겨우 철수를 했고요. 일단 오늘은 추가로 낚시가 힘들 것 같고 내일 상황 보고 가능하다면 내일 한 번 더 하고 내일까지 비에, 비와 바람이 더 예비가, 예보가 되어 있어서 어, 확답을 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일단 오늘은 이번 주 낚시는, 어, 붕어 두 수로 마무리하고, 음, 다음 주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